안녕하세요, 와푸벨입니다. 오늘도 와푸벨하고 계신가요? 여러분과 오늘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바로 부부의 세계 속 와인 이야기입니다. 요즘 JTBC 화제의 드라마 부부의 세계 보시나요? 저도 보고 있는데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배우들의 대박 감정 연기뿐만 아니라 스토리 전개도 흥미로워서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 부부의 세계 속에 와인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부부의 세계 속에 등장하는 와인 이야기입니다. 과연 지선우, 즉 김희애가 마셨던 와인은 무엇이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재미있게 그리고 재미로 시청해주세요. 부부의 세계에서는 와인이 종종 등장합니다. 그 중에 지선우가 마트에서 많이 사갔던 와인 기억나시나요? 바로 이 장면인데요. 지선우가 이 와인을 좋아하는지 와인을 여러 병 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는 사갔던 이 와인을 마십니다. 지선우가 많이 사가서 마신 와인. 이 와인은 바로 샤또 메종 블랑시 크리 브루주아 와인입니다. 제가 그래서 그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와인이 김희애가 구매하고 마셨던 부부의 세계 속 샤또 메종 블랑시 와인입니다. 와인을 드라마 장면과 살짝 비교해볼까요? 자세히 보면 라벨이 약간 다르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부부의 세계에서 나온 이 와인은 샤또 메종 블랑시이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와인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바로 소품용 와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샤또 메종 블랑시는 실제 존재하는 와인입니다. 하지만 부부의 세계에서는 왜인지 모르겠지만 메종 블랑시 와인의 라벨을 샤또 레오빌 푸아페레 라벨과 합쳤습니다. 즉, 메종 블랑시와 메종 블랑시 원래 라벨에 있는 성 그림 사이에 레오빌 푸아페레 문구를 써 넣었어요. 글씨체가 거의 같죠? 즉, 다른 두 가지 와인을 합쳐서 라벨을 만든 것입니다. 소품용 와인으로 만든 것 같아요. 실제로 부부의 세계에서는 소품용 와인이 많이 나옵니다. 먼저 그에 앞서서 김희애 와인을 마셔볼까요? 오픈해볼게요. 마시면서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와인 리뷰와 가격대 공개는 영상 끝부분에 할게요. 품격 있는 김희애가 마시는 와인이 과연 얼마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부부의 세계에서는 소품용 와인이 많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여기에 쌓여있던 와인들 역시 흐릿하게 나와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소품용 와인으로 짐작됩니다. 그리고 김희애가 집을 방문하며 좋은 와인이라며 가져왔던 와인 역시 소품용 와인으로 보여집니다. 이 장면에서 보여지는 라벨로는 와인을 찾을 수 없고요. 마찬가지로 이 와인을 들고 이야기하는 장면에서도 와인 앞뒤로 붙은 라벨이 조금 이상합니다. 그리고 이 가져온 와인을 오픈하는 장면에서도 앞뒤로 붙은 라벨이 이상해요. 보통 와인 앞에 메인 라벨을 앞뒤로 두 장 붙여놓은 느낌? 그리고 이 와인을 오픈하는 장면을 보세요. 1933년 빈티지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이 와인은 거의 90년 가까이 된 와인이에요. 그런데 라벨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오픈할 때 코르크 마개도 너무 깨끗합니다. 90년 된 와인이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즉, 소품용 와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번 소품용 와인만 보일 수는 없죠. 중간중간에 실제 와인들도 보입니다. 지선우가 마트에서 와인 사는 이 장면 기억나시죠? 여기서 지선우가 집어드는 와인 말고 그 바로 오른쪽에 있는 와인을 보세요. 이 와인은 실제 존재하는 와인입니다. 바로 도멘 조엘 레미 쇼레 레본 와인으로 보여집니다. 와인병 윗부분에 마개 부분에 모양, 글씨, 색깔이 일치하고 라벨의 주황색 문양과 라벨 글씨 구성, 글씨가 잘 보이지 않지만 레본은 확실하게 보이는 점 등을 미루어 보았을 때 도멘 조엘 레미의 와인이 맞습니다. 도멘 조엘 레미는 생산자, 즉 와이너리 이름이고 쇼레레본은 프랑스 본 지역의 마을 이름입니다. 그 유명한 프랑스 부르고뉴 안에 위치하죠. 이 장면에서는 또 뒤에 여러 와인들이 보입니다. 주로 소품용으로 보이는데요. 그 중에 스파클링 와인 하나가 눈에 띕니다. 바로 페리에 주의 벨 에포크 샴페인이에요. 멀리 있어서 흐릿하지만 여러분 어떠세요? 맞는 것 같죠? 벨 에포크는 아름다운 시절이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이 샴페인은 예전에 아이유가 나왔던 드라마 호텔 델루나에서 아이유가 마셨던 샴페인으로도 나왔습니다. 재미있죠?
부부의 세계에서는 여러 와인 관련 용품들이 등장해요. 아무래도 와인을 많이 마시는 장면이 많다 보니 그러겠죠? 먼저 와인 decanter도 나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장면에 decanter를 통해 와인을 따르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때 사용된 decanter는 리델 블랙타이 아마데오 decanter로 보입니다. 이게 맞다면 가격대는 70만원이 넘어가는 decanter로 역시 고급지네요. 와인잔 역시 다양한 와인잔이 등장하는데요. 화제가 되었던 이 장면에서는 지젤, 찌비벨 와인잔을 사용합니다. 화제의 드라마답게 다양한 와인과 와인 용품들이 등장하네요. 그럼 김희애가 선택한 와인, 샤또 메종 블랑시 와인 리뷰하면서 마무리해볼게요. 2015 빈티지입니다. 색은 연한 루비색을 띱니다. 연한 붉은색에 가까워요. 향은 과일 향이 강합니다. 삼나무 향도 나고요. 스파이시한 향이 올라옵니다. 레드베리 계열의 향이 나요. 맛은 가볍고 데일리로 마시기 좋을 것 같은 맛이에요. 적당히 드라이하면서 fruity하고 body감은 중간보다 아래, 산도는 중간입니다. 오래 숙성시키고 먹기보다는 지금 먹기 좋은 와인이네요. 부담 없이 가볍게 즐기기에 좋습니다. 그럼 이 와인의 가격대를 말씀드릴게요. 궁금하시죠? 이 와인의 가격대는 3만원 중반입니다. 엄청 비싸지는 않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드라마 또는 영화에 나오는 와인들의 스토리를 알면서 와인을 마셔보는 것도 즐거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상 화제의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 등장한 와인과 와인 관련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